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오짜승부사님, 자, 키핑장에 나왔어요. 자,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자, 오짜승부사님이 여태까지 키우기만 하셨지 단 한 번도 자구를 이런 거를 따로 뭐 유튜브로 판매를 하시거나 이런 적이 다 한 번도 없으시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달총이가 요거 오짜승부사님이 자구 번식 해가지고 놔둔 것들, 자, 자구 띄어서 키워놓은 아이들, 활착시켜 놓은 아이들 판매를 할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다 종자들은 다 고급 종자들을 가져다가 요 아이들 자구를 받아 놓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화분에다 풀분이나 이런 데다가 식재를 해가지고 애지중지 키워 놓으신 것들 오늘 판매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실방은 저녁 7시 30분에 할 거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모주가 여기 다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모주 사진도 다 첨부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이제 일부예요. 일부분만 보여드리는 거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자, 웬만한 다육이 매장만큼 가지고 계세요. 여기 그냥 키우기만 하셔가지고 번식만 하고 자연자구 나오면은 한쪽으로 빼놓고 다시 키우고 이러시다 보니까 여기 요렇게, 자, 전부 다예요. 여기가 전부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또 있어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전부 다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모자라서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조금 더 이제 또 늘리시고 계시죠. 자, 이렇게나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냥 계속 번식만 하실 게 아니라 조금, 예, 귀한 아가들 전국 팔도를 다 다니면서 구매를 하셨던 귀한 아가들 좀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좀 해달라고 했더니 흔쾌히 저희 한 다이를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준비를 해 주셨으니까 그거 한번 간단하게 먼저 좀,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특이한 아가들 상당히 많고요. 자, 이쁜 아이들은 당연히 많겠죠. 자, 그리고 종자가 조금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던 종자하고는 많이 달라요. 이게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름은 같은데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다이가 준비가 돼 있죠. 자, 요만큼의 양을 준비를 해 주셨어요. 요게 전부 다 자연 자구 아이들 키워놓은 것들 요렇게, 예, 빼주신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자연자구 받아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들. 자, 작은 사이즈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 다 이제 좀 사이즈가 많이 안 큰 걸로 준비를 해달라고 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자리는 비좁고 다육이는 구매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로만 준비를 해서, 예, 해놨습니다. 자, 여기 딱 보시면 운설. 자, 운설. 이렇게 이제 많이 유통이 안 된 것들이죠. 자, 그리고 심청이가 여기 작은 사이즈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요 종자가 어떤 종자인지 아실 거예요. 자, 요렇게 보면 이게 심청인지 뭔지 모르시잖아요. 자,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자, 몬스터 마르스라는 아이가 있어요. 자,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고요. 말 그대로 몬스터 우락부락하게 생기는 아이예요. 자, 이쪽에 자구 아가들. 자, 레드와인은 흔하게 보시지만 잎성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주디스가 여기 있습니다. 쌍두로. 자, 쌍두 분재하는 주디스. 자, 그리고 블랙 더스틴. 자, 요거는 진짜 모주를 보셔야 되는데 정말 이쁜 아이예요. 자, 그리고 엠보. 자, 엠보 요거 정말 귀한 종자 엠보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뭐냐? 유니콘입니다. 유니콘. 자, 요런 유니콘은 또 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초창기 아이들은 요렇게 돼 있어요. 유니콘이. 자, 요즘에 이제 수입되거나 이런 아이들은, 우후죽순 수입된 아이들은 이파리가 많이 길죠. 예, 많이 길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시밀레 금이에요. 자, 시밀레 금인데 조금 얼굴이 다른 타입으로 돼 있죠. 요거는 선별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워놓으신 아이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유리젤리, 자, 이런 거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자, 미켈란젤로, 여기 몬스터 미켈란젤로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몬스터 미켈란젤로도 라인을 더 빨갛게 잡는데 요렇게 라인을 잡는 애가 있고 안 잡는 애가 있어요. 자, 안 잡는 애보다 라인 잡는 게 가격은 조금 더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이런 뭐 일반 아가보이데스나 이런 아이들도 전부 다 모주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그리고 뭐 설봉, 자, 이런 것도 다, 예. 그리고 요거 좀 특이하실 거예요. 요거. 자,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제이드 스타예요, 여러분. 자, 이게 제이드 스타입니다.
자, 그래서 이 타입의 제이드스타가 이제는 조금씩 나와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초반에는 이게 몇 분 안 가지고 계셨던 종자예요. 요거는. 자, 그래서 요거를 대품으로 갖고 있는 데를 달총이가 한번 영상을 담아드렸어요. 자, 거의 한 80cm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가지고 계신 분 계신데, 그분 말고 이렇게 갖고 계신 분은 몇 안 계세요. 요 타입이에요, 요 타입. 요거 바디감이랑 입성이랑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뭐였더라? 킹스톤인가요? 예, 킹스톤. 자, 킹스톤. 요것도 지금은 개체가 많이 없는 상태예요. 뭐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는, 자, 요즘에는 여기서 조금 더 변형이 돼서 나온 아이가 이 바디감이에요. 이 색감하고. 자, 킹쿠퍼가 이 얼굴에 가장 근사치로 돼 있죠. 스프레드 선별종이나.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아메스트로도 그냥 범상치가 않게 생겼어요. 자, 여기 오짜님의 아메스트로는 또 상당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게 따로 밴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판매하시는 거는 처음이에요. 처음이니까 그거 잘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물어물어 아름아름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도 많으시지만, 자, 이렇게 자, 대량으로 내놓고 판매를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으셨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아메 슈퍼클론, 아메 슈퍼클론이에요, 요게. 자, 아까 요거는 모주를 처음 시작할 때 보여드렸고요. 자, 미라클 B 타입인데 요런 타입은 또 처음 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뭐든지 선별돼 있는 거, 좋은 거. 자, 그리고 항상 직접 가셔가지고 물건을 다 받아오세요. 자, 그리고 카타리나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출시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시홍. 자, 시홍. 이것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 자, 미국 야생 배션이에요. 자, 요 종자 같은 경우는 좀 상당히 많이 귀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게 자구를 띄어서 이제 뿌리 활착을 다 시켜놓고 얼굴이 이제 막 펴진 상태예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얼굴이 덜 올라온, 살이 조금 더 붙어야 되는데 덜 붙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요. 여기 있는 요 아이는 콩지팥지 특이종이에요. 자, 요거. 자, 콩지팥지 특이종으로 해서, 자, 요거는 모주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모주예요, 요게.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단수랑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갖고 계신 분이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제이드 스타. 자, 조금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가젤도 많이 닮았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자, 가젤이 여기서 튀어나온 게 가젤이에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마저 와서, 자, 오키드 스타나, 자, 이런 것도 심청이 이렇게 보세요. 자, 잎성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얘가 이렇게 돼 있는지. 자, 잎장이 이렇게 도톰하고 이래도 봉황으로 엮여 있죠. 자, 그러니까 심청이라고 해서 다 같은 심청이가 아니고 타입을 어떤 타입을 선택을 해서 키우느냐에 따라서 다육이는 현저히 얼굴이 달라질 거예요. 자, 그리고 마릴리노. 자, 그리고 여기에 장희빈님이, 예, 계세요. 자, 장희빈님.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요쪽에는 요게 뭐냐면 금송이에요. 금송. 자, 요거 되게 많이 귀하죠. 자, 가지고 계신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홍등이 지금 20cm? 예, 거의 20cm가 될 것 같아요. 요 바디감이랑 색감 보세요. 그리고 레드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냥 보면 레드콘인지 절대 모르겠어요. 자, 이름표 없으면 모를 만큼 이렇게 잘 키워두셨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유니콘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종자들은 전부 다 귀둥이만, 예, 내놓으셨고요. 자, 요거는 바운스. 요거는 자사님의 바운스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축제라는 아이고요. 자, 요런 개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잎성이랑 얼굴 로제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바손이에요, 바손. 라인을 또 진하게 잡아가지고 억수로 이쁘죠, 얼굴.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런 아이들 블랙마디바랑 크리스피티 뷰티인가요? 아예 크리스피 뷰티. 아유, 이게 발음도 안 되네요. 10,000원, 15,000원 이렇게. 자, 저렴하게 내놓으실 건 저렴하게 내주시고요. 가격이 아직도 시세가 높은 아이들은 좀 높게 책정이 돼 있지만 그래도 감안을 해서 좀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영국 프랭크 이런 것들. 자, 그리고 키스키스도 선별 종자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는 슈가 보석입니다. 슈가 보석. 자, 요렇게. 자, 일단은 이름만 들어도 아실만한 분들은, 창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오짜승부사님. 자, 아가들 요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여기 오늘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좀 빠르게 찜하셔야 될 건 빠르게 찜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거는 원앙.
자, 바디감이 요건 또 색다르죠. 자, 이제 얼굴이 로제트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동그랗게. 자, 기존에는 이렇게 약간 세엽 타입으로 돼 있었다면 이제는 환엽에 동글동글하게 나오죠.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 요는 돌기 오키드 스타. 자, 오짜님 거 돌기 오키드 스타는 조금 또 모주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수량은 꽤 됩니다. 자, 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폭이 좀 많으실 거고요. 자, 같은 아이들 준비하려고 좀 했는데 자구, 자, 오로지 자구 번식이기 때문에 개체는 몇 개 안 됩니다. 자, 있는 거는 조금 있는데, 자, 없는 것들은 하나씩 밖에 없으니까, 자, 요거 보시고 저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추피추도 하나 내놓으셨어요. 자, 마추피추도 하나 나와 있으니까, 자, 실방 때 요거 빠르게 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요렇게 오짜승부사님, 자, 준비해 주신 다육이, 네. 자, 일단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자, 실방은 저녁 7시 30분입니다. 7시 30분에, 자, 여러분들 요거 오짜승부사님 아가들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